폼롤 마칭 운동은 불안정한 폼롤 위에서 시행하는 운동으로 계속되는 균형 감각을 통해서 코어 강화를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반복적인 동작을 통해서 복부, 허리, 골반, 고관절에 이르는 코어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부수적으로 요통의 예방도 이룰 수 있습니다.
폼롤 위에 엉덩이와 머리를 대고 바르게 누워줍니다. 어깨와 골반이 바닥과 수평하도록 유지하면서 한쪽 무릎을 수직이 되게 천천히 들어 올려줍니다. 천천히 내린 후에 반대쪽 발을 똑같은 방법으로 들어 올립니다. 운동 횟수는 4회에서 10회 실시합니다. 양 발의 간격과 골반이 바르게 유지되도록 최대한 집중합니다. 처음에는 바닥에서 발을 아주 조금 들어 올리는 것부터 시작합니다.